슈퍼루키 서태웅을 파헤쳐보자. 서태웅의 일본 이름은 카이드 루카와 단풍잎으로 해석된다. 이름의 모티브는 아키라 루카와라는 일본 농구선수가 모티브라고 한다. 한국 이름은 당시 편집자였던 장정숙 씨가 좋아하는 성씨인 강씨와 서씨를 하나씩 붙인 거라고 한다. 캐릭터는 작가의 데뷔 단편 카이드 퍼플의 동명의 주인공 루카와 카이드를 약간 설정 변경하여 넣은 것이다. 농구선수로서의 모티브는 엔비에이의 전설적인 스타 마이클 조던으로 추측된다. 해남전부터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turnaround 슛이나 더블 클러치를 남발하는 것을 보면 한눈에 알 수 있다. 현 시대 시점에서 플레이 스타일을 대조해보면 마이클 조던보다는 코비 브라이언트를 더욱 닮았다는 시각도 많다. 간단한 프로필로는 백팔십칠 센티미터, 에브형, 스몰 포워드, 에스에프, 십일 번, 일월 일일생이다. 서태웅을 홀려했던 신발은 나이키 에어 조던 오이다. 중학교 시절부터 이미 농구 천재로 유명해서 능남의 유명호 감독이 영입을 고려했으나 집에서 가깝다는 이유 하나로 북산으로 진학했다. 북산의 에이스 선수로 통하며 작중 불리는 별명은 슈퍼루키이다. 일상에서는 잠귀신의 무신경함의 극치, 수업 중 침을 질질 흘리면서 자는 장면도 있고 심지어 자신의 수업 시간에 잔다며 때려서 깨운 교사에게 그 누구도 내 잠을 깨우는 놈은 용서 않는다 라는 잠꼬대도 했다. 북산의 폭발력과 승리를 향한 의지를 더해준 선수 한 선생님의 평가. 지역 예선전 후 미국 유학을 고려했지만 도피성 유학이 되는 것을 우려한 한 선생님이 우선은 우리나라 최고의 고교 선수가 되도록 하게라며 확실한 목표를 제시해주면서 유학의 뜻을 접고 계속 북산의 선수로 활약한다. 능남의 유명호 감독은 서태웅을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천재라고 평했다. 안 선생님은 괴수급 성장 속도를 보이는 강백호와 같이 조재중을 능가하는 뛰어난 인재라고 불렀다. 중학 엠브이피면서 공백기 이후에도 엄청난 선수인 정대만도 듣지 못하는 칭찬이니 가히 작중 거의 최고급 천재라고 볼 수 있다. 특히 작중 최고 수준에 다다른 드리블 돌파와 그에 이은 풀업 점퍼 등 득점 스킬에 있어서는 탈고교급이다. 현내 예선 평균 득점 이 위, 평균 삼십 점에 해당하는 가히 폭발적이라 할 만한 수준이다. 주공격 루트는 엘보와 코너의 face-up에 이은 돌파 and 점퍼, 심지어 작은 상대에게 post-up turnaround 점퍼까지 꽂는 등 공격에 있어선 전국 클래스, 점프슛이나 레이업 모두 폼이 간결해 강백호가 내심 교본으로 삼기도 한다. 탄력도 좋아 덩크도 심심치 않게 꽂는다. 특히 지역 예선 대회 남전에서 초고교급 에이스 이정환을 더블 클러치로 공중에서 제치매 in your face를 처박는 장면에선 이정환을 포함하여 당시 경기를 하던 선수들과 관중이 모두 경악했다.
바로 천재지만 보로그라는 점이다. 거기다 경기 중 감정 조절이 서툴러서 상대의 도발에 넘어가면 눈에 쌍심지를 켜고 원맨쇼로 이기려고 드는지라 패스라는 것을 거의 안하고 살았다. 패스를 하더라도 페이크를 쓰지 않고 너무 정직하게 패스에 막히는 일도 많았다. 체력이 약해 후반에는 폭발력이 다소 떨어진다는 것도 약점이다. 그래서 작품 중후반부터는 아예 전반전에는 설렁설렁 뛰면서 체력을 남기고 후반에 폭발적인 활약을 보이기도 한다. 강백호에게는 농구선수로서든 연극으로서든 넘어서고 싶을 라이벌이다. 그런데 서태웅 쪽도 그냥 시원하게 무시하면 그만일 강백호의 질투와 태클, 바보짓 등을 일일이 받아넘기고 바보, 멍청이, 원숭이 등의 독설을 날리는 것으로 맞대응한다든가 농구와 관련해서도 경기 내외적으로 강백호와 언쟁엔 물리적 다툼을 그치지 않는다. 등번호를 택할 때처럼 쿨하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서태웅도 어른스러운 편은 아니며 강백호만큼이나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 베이스에 깔려있기 때문인 듯하다. 또한 강백호의 탁월한 운동재능을 의식하는 영향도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주인공끼리의 유사 라이벌리와는 별개로 서태웅이 가장 의식하는 선수는 역시 윤대협이다. 그 지나칠 만큼 과도한 프라이드를 갖고도 자신 이상의 실력으로 의식하며 능남의 일대일 하려고 방문까지 한다. 은근히 이정환과 윤대협이 비슷한 수준이면서 상급생인 이정환 쪽이 조금 더 위에 있는 것과 유사해 보이지만 윤대협은 채치수, 강백호가 보조해서 막아도 지지 않는 것 같아서 더 높아 보인다. 안 선생님도 윤대협과 까놓고 비교를 하는 등 서태웅의 프라이드를 작중 가장 자극한 존재가 그였다. 이후 정우성에게 발리면서도 그를 떠올려서 팀플레이를 하는 계기가 되는 것도 있다. 서태웅은 유독 사망 루머가 많이 돌았던 캐릭터다. 체력이 약하다는 게 극중에서 여러 차례 묘사되는 데다 피부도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하얀 편이고 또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장신에 비해 칠십오 킬로그램의 마른 체중 등으로 상당히 말라 보이는 묘사가 종종 등장하기도 해서 이럴 루머가 잘 돌만한 이유가 있었다. 거기에 불치병을 앓고 있다는 루머가 돈 적이 있다. 졸린 눈을 하고 있는 것이 병의 증거이며 심지어 일본 연재분에서는 죽는다는 이야기까지 있었다. 하지만 연재 완결까지 멀쩡히 잘 살아서 그 루머는 결국 루머로 끝났다. 작품 마지막 최소연의 편지에서 서태웅이 주니어 국가대표팀에 들어갔음을 알려준다. 서태웅은 강백호에게 팟 하면서 보여주고 아무렇지 않게 달려간다. 저것이 바로 진정한 서태웅표 약올림이다. 서태웅의 농구 실력 비결은 바로 이미지 트레이닝. 최고의 남자 서태웅 편 끝.